모습을 뵈면은 전혀 여기랑 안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. 산속에 생활하신다는 게.
그래요? 네. 그럼 산속에 사는 사람은 또 따로 어떻게 있나요? 나 같은 사람은 안 되고. <laughs>
아니 대체 이 양반 동굴에서 뭘 하나 했더니 이게 웬일입니까? 바위를 깨서 동굴을 파고 있는 남자.
파다가 무너지는 건 아니에요? <laughs>
아, 안 무너져요, 절대로.
절대요?
절대로 안 무너져요.
남자 혼자의 힘으로 오로지 망치와 정을 이용해 이 동굴을 팠다는데요. 아니 요즘 같은 시대에 좋은 장비 다 놔두고 이게 무슨 일이랍니까?
이거 모르는 사람들은 이렇게 들어오라면 이거 무너지지 않느냐 겁난다 그럴 텐데 나는 딱 알으니까요. 뭐가 위험하고 안전하고 이걸 알으니까 눈에 보이니까 그걸 하고 돌에 결을 볼 줄 알으니까 망치하고 정하고 이것만 가지고 이렇게 파들어갈 수 있는 거죠.
혹시 옛날에 뭐 굴 작업 같은 거 많이 해보셨어요?
굴파는 일. 20대 후반에 청년 시절에.
굴 파는 거?
젊은 시절 4년 넘게 광부 생활을 하며 터득한 지식으로 동굴을 파고 있다는 남자.